노르웨이 북부의 인세트는 북극에서 240km 떨어진 작은 마을입니다. 여기서 썰매를 끄는 개들의 유전체에는 아직도 고대 늑대의 흔적이 남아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품종으로 꼽히는 그린란드 도그죠. 여기선 개나 사람이나 여전히 옛날 방식을 지키며 삽니다.
저는 30년 전에 독일 함부르크에서 이곳으로 이민 와서 허스키 농장을 세웠어요. 야외 활동이 좋아서 투어 프로그램도 만들었죠. 자연과 개를 벗삼아 살고 싶었거든요. 어떻게 보면 은둔하며 사는 농부처럼 산다고도 할 수 있는데, 제가 세계 곳곳을 돌아다녀 본 사람은 아니지만 제가 찾아낸 이곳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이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어요.
비에르는 노르웨이의 전국을 도는 하이킹 여행을 하던 중에 인생의 전환점을 만났습니다. 인간 사회에서 벗어나 홀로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이죠. 당시 그는 그린란드 도그 한 마리와 같이 여행했는데 녀석은 짐을 끌며 동행이 돼줬습니다. 그 개가 없었다면 여행길이 너무나 외로웠을 겁니다. 그린란드 도그는 극한의 북극 기후에서도 거뜬히 탐험을 다닐 수 있도록 진화했습니다. 두터운 털 덕분에 영하 40도의 혹한도 거뜬히 견뎌낼 수 있죠. 이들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타고난 썰매견입니다. 비에름과 개들의 일상은 계절에 따라 바뀝니다. 겨울엔 100일 이상 오지의 자연에서 시간을 보냈죠. 이 기운 넘치는 개들은 매일 60km까지 달립니다. 비에름과 개들에게 여행은 특별한 유대감을 쌓는 기회였습니다.
맨 앞에는 리드 견이 서요. 달리는 동안 어떻게 할 건지 그 녀석과 의견을 교환하면서 가곤 하죠. 뭐든 완벽하게 수행하길 원하는 아이예요. 개들이 다 그렇긴 하지만요. 주인을 위해서 뭐든 똑 떨어지게 해내려고 하죠. 리드 견과는 서로 신뢰를 쌓는 게 중요해요. 개의 경우엔 주인의 지시는 언제나 옳아, 날 위험에 빠지게 하지 않을 거야 라고 믿어야 해요. 반대로 저는 개가 주저하는 행동을 보일 때 앞에 뭔가 있구나 하고 믿어줘야 하고요. 개는 제 생명의 길잡이고 어떤 상황이든지 저를 믿죠.
노르웨이 북부의 고원지대는 끝없이 펼쳐지는 고독한 동토의 땅으로 1년 중 절반이 수북한 눈에 뒤덮여 있습니다. 이 땅에 살았던 고대인들의 생존 방식은 오늘날 비에른의 일상을 통해 되살아났습니다. 썰매개들은 북극지방에서 2000년 넘게 인간과 밀접한 관계를 이루며 살아온 종입니다. 시베리아 유목민, 북미 대륙의 이누이트, 그리고 비에른의 썰매견의 고향인 그린란드 사람들이 이런 개들과 공존해왔죠. 눈과 얼음이 가득한 환경에서 옛날 사람들은 개에 의지했습니다. 사냥만 한 게 아니었죠. 썰매를 끌고 다른 마을로 가서 물건을 사고 팔기도 했습니다. 개가 없었다면 상거래가 활성화될 수 없었을 겁니다. 개의 사회화 능력은 그 시절부터 빛을 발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키우는 개의 기량과 특성을 높이 샀고 그런 특성은 지금도 변하지 않았죠.
세상의 다양한 사육견들 중에 유일하게 강압적으로 일을 못 시키는 종이 썰매개예요. 얘들은 동기가 있어야 움직여요. 썰매 끄는 즐거움과 협력에서 오는 만족감이 뭔지 알죠? 일단 재밌어야 해요. 그런 면이 참 대단하다 싶어요. 여행 다닐 때는 저도 한 팀이 돼서 협력해야 해요. 썰매에 서서 소리만 치는 게 아니라 언덕길이면 저도 썰매에서 내려서 같이 걸어요. 눈이 아주 높게 쌓여 있어도 스노우슈즈를 신고 걷습니다. 그렇게 힘을 합칠 때 제일 짜릿한 기분이 들어요. 자연과 하나가 된다는 느낌이 강해지죠.
썰매개는 수천 년에 걸쳐 지구 각지의 사람들을 도왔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를 이해하는 법을 배웠죠. 썰매에 서서 달리는 걸 즐거워하는 개들을 볼 때와 산에 올라가서 경치를 즐길 때 제가 느끼는 해방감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을 정도라고 보면 돼요.
다음 영상에서도 개와 사람과의 관계에 대한 또 다른 이야기를 다루겠습니다.